저번 시간에 이어서 오늘은 고양이가 오른쪽 왼쪽으로 이동하게끔 해보겠습니다. 우리 잘 생각해봐요. 게임에서 오른쪽 왼쪽 갈 때 어떻게 움직이나요? 물론 고양이가 직접 오른쪽 왼쪽 움직일 때도 있지만 자세히 보면 고양이는 그 자리에 있어요. 아니면 움직여봤자 요만큼 정도? 요만큼 움직이지 많이 움직이지 않아요. 그 대신 고양이가 움직이게끔 만들기 위해서 배경이 움직입니다. 우리 자동차 안에서 자동차 타고 가면은 사실은 자동차 안에 있는 내가 움직이는 건데 가만히 있는 나무가 뒤로 가는 느낌 받아본 적 있으신가요? 그걸 이용해 보는 거예요. 그러면 선생님이 예전에 고양이가 오른쪽 왼쪽 가게끔 하려면 자, 여기다 무한반복, 만약에 오른쪽을 누르면 오른쪽 키 누르면은 자, 오른쪽 오른쪽 10만큼 움직이고 왼쪽 누르면 반대로 마이너스 10만큼 움직이게끔 할 거야 라고 만들었었어요. 이렇게 한번 딱 실행해 볼까요? 오른쪽 오른쪽 오른쪽은 오른쪽, 왼쪽은 왼쪽. 근데 어떻게 한다고 했죠? 고양이가 안 움직이고 이제 배경이 움직이게끔 할 거고, 그리고 이제 우리 변수를 이용해서 할 거라고 그랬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하지 않고 나 얘 이제 안 쓰고 얘 안 쓰고 나는 변수를 이용할 거야. 변수가 오른쪽 화살표 누르면 x가 10만큼 바뀌고 그 다음에 y가 10만큼 마이너스 10만, 아니 y래. X가 마이너스 10만큼 바뀌게 할 거야 라고 변수를 이용할 거죠. 그러면은 얘를 이렇게 끼고 난 다음에 얘는 중력에 의해서 계산한 다음에 이렇게 이동했듯이 얘도 이거 한 다음에 나 XY 바뀌었으니까 이걸로 바뀌게끔 할 거야. 바뀌게끔 할 거야. 우리 똑같은 코드가 여러 번 들어가는 거 보이나요? 여기도 XY로 움직인다 그러고 여기도 XY로 움직인대요. 이렇게 공통되게 계속 나오는 것들은 보통 블록 만들기에서 내 블록으로 다 바꿔서 밖에 만드는 게 좋아요. 선생님이 이거는 위치라고 하면 될까요? 블록 이름을. 얘는 위치는 항상 이렇게 변수에 따라서 내가 이동을 할 건데 얘를 빼놨으니까 원래 위치가 있어야 하는 곳, 원래 위치가 있어야 하는 곳에다가 코드를 이렇게 놔둬야 되겠죠? 그러면은 선생님은 이제 얘 계속 만들 필요 없이 이 블록만 불러오면 돼요.
선생님이 지금 한번 볼게요. 오른쪽 왼쪽 가는 거 보이시죠? 근데 고양이가 움직이네요. 배경이 움직인다고 그랬잖아요. 맞아요. 그라운드가 움직여야 되는데, 근데 우리 여기 변수 x는 분명히 그때 고양이한테만 쓰는 변수라고 그랬었죠. 그러면 그라운드가 플레이어가 얼마큼 이동했는지 이 x 값을 알려면 어떻게 될까요? 맞아요. 또 다른 변수를 만들어야 합니다. 그러면은 선생님이 여기 미리 만들어 놨네요. 한번 다시 만들어 볼게요. X 이동거리는 모든 sprite가 알아야 돼요. 지금은 선생님이 그라운드밖에 없지만 고양이가 움직일 때마다 그 모든 아이템이라던가 모든 배경이 이 고양이가 움직인 만큼 움직여야 되거든요. 모든 sprite 해서 만들었던 거예요. 선생님이 이미 있죠. 그럼 선생님이 이렇게 변수를 만들어주면은 항상 어떻게 된다고 그랬죠? 게임 준비할 때 얘가 바뀌어야 되는지 생각해야 된다고 그랬죠. 게임 준비할 때 우리 X 이동거리 어떻게 될까요? 0이어야 되겠죠. 우리 한 번도 움직인 적 없으니까. 그리고 X 값이 바뀌는 부분 여기 어디죠? 여기? 아, 여기죠. 바뀌었으니까 아, X 바뀌었어. 그러면 내가 여기다가 X 이동거리도 같이 바뀌어야 되겠지? 이동거리가 얼마큼요? X만큼요. X만큼. 근데 고양이는 안 움직여야 된다고 그랬잖아요. 어떻게 하면 되냐면요. 얘가 여기 원래 있어야 할 X 위치가 여기였는데 얘가 왔다 갔다 했었는데 이동거리하고 X 이동거리하고 똑같대요. 그럼 여기서 이거 빼면 뭐가 되죠? 0이 되겠죠. 아, X만큼 움직이는 게 아니라 안 움직이기 위해서 X 빼기 X 이동거리만큼 빼겠습니다. 선생님 이거 그냥 0이라고 쓰면 되지 왜 이렇게 해요? 이거는 선생님이 나중에 게임을 완성해 가면서 X도 가속도가 있고요. 그리고 이제 아예 안 움직이게끔 하지는 않을 거예요. 조금 조금씩 움직이게끔 할 거예요. 가속도를 넣는 이유가 우리가 달리기를 막 하다가 갑자기 되게 빨리 달다가 딱 멈춰. 사람이 이렇게 멈춰지나요? 이렇게 뭔가 자연스럽게 멈추기 위해서는 가속도가 필요한데 그런 걸 계산하기 위해서 미리 0이 아닌 이렇게 제대로 x- 이동거리로 하였습니다. 그러면은 선생님이 여기서 이렇게 보면은 안 움직이죠? 안 움직이죠? 그러면 이제 그라운드 차례예요. 근데 얘가 움직인 다음에 얘가 움직여야 되는데 그라운드가 얘가 움직였는지 안 움직였는지 어떻게 아나요?
맞아요. 내 위치를 정했으면 이제 딴 아이템이랑 그라운드 이제 턴이죠. 이제 차례예요. 뭐냐면 여기서 위치 변경하기라고 하면요. 신호 보내고 기다렸어요. 선생님이 뭔가 X값이 바뀌었으면 얘가 그거에 따라서 계산을 해서 자기 위치를 찾아갈 텐데 그 계산이 끝나기 전에 또 내가 뭔가 바뀌면은 계산이 뭔가 틀려지잖아요. 내가 3 더하기 5 더하기 7 했는데 3 더하기 5밖에 안 했는데 누가 또 다른 값을 주면은 계산이 이상해지잖아요. 계산이 다 끝나서 너 위치 간 다음에 다음 걸 하기 위해서 신호 보내고 기다리기를 하였습니다. 이거 되게 잘 생각해야 돼요. 어떤 건 신호 보내고 기다리기고 어떤 건 신호 보내기. 상관이 없는 것들도 있는데 얘는 좀 상관이 있을 것 같아요. 그러면 위치 변경하라 그러면 이제 그라운드가 움직여야 되는데 그라운드, 아무것도 없어. 그라운드 아무것도 없어. 얘 보면은 근데 그라운드도 살짝 보면은 제 생각에는 게임 준비할 때 갖고 있어야 될 게 있어요. 선생님이 변수를 사용할 거기 때문에 앞으로 이제 새로 생기는 sprite들은 대부분 본인의 위치를 알 수 있는 X값과 Y값을 갖고 있을 것 같아요. 변수에서 선생님은 미리 만들어져 있는데 플레이어에 있는 것처럼 변수 만들기 X값을 만들고요. X값을 만들고요. 이 sprite에서만 사용하는 변수 XY값을 만들었습니다. 그럼 어떻게 하면 되죠? 나의 X값. 이 XY값은 고양이에 있는 XY값이랑 다른 거 아시죠? 여기에 있는 XY값은 고양이한테만 쓰이는 거고요. 그라운드에서 쓰는 XY값은 여기 그라운드에서 쓰는 거예요. 왜 그러는 거냐면은 선생님이 만약에 선생님이 이렇게 보면 기린 선생님이 있는데 어느 동네에 또 기린 선생님이 있어요. 선생님은 이곳에 있는 기린 선생님이 선생님이고 다른 곳에 있는 기린 선생님이 선생님은 같은 아이인가요? 이름은 같지만 따로 만들었기 때문에 다르게 사용할 수 있는 거예요. 그러면 선생님이 y도 하는데 y값 얼마로 주면 될까요? 마이너스 75, 마이너스 75, 마이너스 75. 그러면 처음에 위치가 여기로 될 건데 우리 얘가 위치가 그러면 x 변수 x하고 y에 따라 움직이긴 할 건데 얘가 매번 이동을 하나요? 아니죠. 플레이어가 이동할 때만 하기 때문에 우리가 아까 전에 위치 변경해 라고 신호 보냈죠. 그때만 변경할 거예요. 변경할 거예요. 근데 항상 XY 값이 아니라 선생님이 고양이가 10만큼 움직이면 X 이동 거리가 10이 되었어요.
그러면 얘가 여기 있는 위치가 0인데 마이너스 10만큼 움직이면 되겠네요. 고양이가 마이너스 10 있는 위, 뭐, 아니, 그라운드가 마이너스 10 위치에 있으면 또 고양이가 10만큼 움직였어요. 그럼 또 마이너스 10, 10 가면 되겠네요. 무슨 얘기냐면 내 X 위치가 있는데 고양이가 이동을 했어. 고양이가 이동을 했어. 그러면은 그 이동한 거리만큼 거꾸로 빼줄게. 짜잔. 이렇게 하다 보면요. 고양이가 오른쪽 가면은 배경은 왼쪽으로 가고요. 고양이가 왼쪽으로 가면은 오른쪽으로 갑니다. 좀 이렇게 왔다 갔다 하는 것 같이 보여주기 위해서 선생님이 오른쪽 화살표 눌렀을 때 방향이 90도이고 왼쪽 화살표 볼 때는 방향을 왼쪽 보게끔 하겠습니다. 왼쪽. 그럼 선생님이 이렇게 보면 고양이 뒤집어지겠죠? 이걸 하기 위해서 게임 준비할 때 동작에 보면은 왼쪽 오른쪽으로 회전하게 하는 거 있었잖아요. 이렇게 회전하게 하면은 오른쪽 왼쪽 왼쪽 오른쪽. 근데 뭔가 귀신 같아요. 다리가 움직이지 않아요. 그래서 선생님이 형태에 가서 다음 모양으로 바꾸면서 가게끔 해보겠습니다. 다음 모양 따다다다다다 보이나요? 더 뭔가 가는 것 같죠? 가는 것 같죠? 지금은 그라운드가 하나밖에 없어서 느낌이 덜 오는 건데요. 선생님이 나중에 그라운드를 여러 개 그릴 거예요. 근데 선생님이 만든 거에 약간 문제가 있어요. 뭐냐면요. 선생님의 지금 길은 판판하거든요. 판판하거든요. 선생님이 근데 여기다가 모양에 미리 그려놓은 모양 중에 한번 3번을 선택해 보겠습니다. 짠. 얘 위에서 가다 보면요. 땅에 파묻히는 거 보이나요? 땅에 파묻히죠. 왜 그러냐면 선생님이 점프도 한번 해볼게요. 점프, 점프 가면서 점프. 아이고, 떨어졌다. 선생님이 여기 그라운드에 뭔가 점프할 때만, 점프하거나 속도가 있었을 때만 그라운드 한 번만 기회를 주는 거죠. 그 속도만큼 지금 저 땅에 닿아 있기 때문에 속도 0이거든요. 속도 0이에요. 근데 0인데 내가 오른쪽으로 가고 있는데 우리 속도 0이니까 당연히 0 곱하기 마이너스 1 보죠? 0 곱하기 마이너스 1, 0이에요. 그대로 땅에 파묻히는 거예요. 이렇게 땅이 예쁘게 모양이 이렇게 되지 않기 때문에 우리 언덕도 똑같거든요. 언덕 보면은 선생님이 언덕으로 그려볼까요? 언덕. 여기다가 그라운드 중에 하나 더 복사해서 더 언덕이 지게끔 해보겠습니다. 짠. 이렇게 하고 모양을 이렇게 좀 동그랗게 해볼까요? 언덕처럼 만들어 보겠습니다. 이렇게 만들고 나서 얘를 돌려보면요. 좀 가운데 있게끔 해볼까요? 중심점에 맞춰서 그리는 게 좋겠죠? 언덕을 제게 하면은 얘가 이렇게 땅 안에 들어가요. 근데 우리가 여기 올라와야 되잖아요. 이것 때문에 고양이는 이 만약에 땅에 닿았을 때 한 번만 올라가게끔 하는 게 아니라요. 속도는 0이 될 수 있잖아요. 선생님, 땅이니까. 그게 아니라 나 땅이 어떻게 생겼는지 잘 몰라. 땅에 닿았으면 땅에 닿지 않았을 때까지 계속 조금 조금 조금씩 올라와 봐. 땅에 안 닿을 때까지 이만큼 y 속도는 0이 될 수 있으니까 자, 1만큼씩 야금야금 야금야금 야금 올라와 봐. 그러면 이렇게 반복문 했었을 때는요. 고양이가 이게 변수만 바꿀 게 아니라 고양이가 진짜 움직여야지 그라운드에 안 닿을 때까지가 언제인지 알 수 있을 거 아니에요. 변수만 바꾸면 소용이 없잖아요. 고양이도 실제로 움직이면서 닿았나? 닿았나? 아니 안 닿았나? 이렇게 알아볼 수 있잖아요. 선생님이 여기다가 위치를 움직일 때마다 위치를 나 안 닿았는지 한번 볼게 라고 해야지. 올라가는 거 보이나요? 선생님이 이렇게 해서 올라가는 게 보여요. 내가 달달달달달달달달달달 화장실 가고 싶은 듯이 떨고 있죠. 이 부분은 매번 선생님이 땅에 안 닿았으면은 떨어지라고 그랬고, 땅에 안 닿았으면 떨어지라고 그랬고, 닿았더니 위로 올라가래요. 떨어지고 올라가고, 그러니까 내려갔다 올라갔다 내려갔다 올라갔다 이러는 거죠. 이거를 해결하는 방법은 여기 선생님이 중력에 있는 Y 위치가 올라갔다 내렸다 올라갔다 내려갔다 한다고 그랬잖아요. 오른쪽 마우스 클릭해서 편집을 누르시면요. 화면 새로 고침 없이 실행하기가 있어요. 화면을 새로 고치지 않고 그냥 하라는 건데 얘를 클릭하면요. 떨림 증세가 없었어요. 떨림 증세가 없었어요. 그러면은 자연스럽게 언덕도 엄청 잘 올라가는 고양이가 돼요. 땅에 박히면 일씩 올라가 보는 거예요. 안 닿을 때까지. 오, 자연스럽죠. 자연스럽죠. 물론 조금 고쳐야 할 부분도 있긴 있어요. 그러면은 선생님이 움직이고 움직이고 더 하나 뭔가 더 느낌이 있게끔 모양을 한번 더 이렇게 크게 한번 그려볼게요. 요것도 붙이고 한번 요 글도 고쳐 이어볼까요? 여기다가 이렇게 해서 하면은 하나가 되죠? 대충 그렸어요. 선생님이 이거 어차피 나중에 여러 개 그릴 거라서 대충 그렸어요. 그리고 여기 어떻게 해볼게요. 더 길게 볼까요? 더 길처럼 이렇게 했어요. 하고 코드 하면요. 느낌 오죠? 진짜 고양이가 움직이는 것 같죠? 하지만 고양이는 X좌표 가운데서 전혀 움직이고 있지 않아요. 지금 그라운드가 움직이고 있는 거예요. 그럼 선생님이 자기 자연스럽게 됐는데 그러면 우리 이제 그라운드만 여러 개 그리면 되겠네요. 그라운드를 어떻게 여러 개 만들 수 있는지는 다음 시간에 배워보고 오늘은 여기까지 배워보겠습니다. 그럼 다음에 뵙겠습니다.